이 집 얼마일 것 같아요?
두 배 되니까 가격도 두 배로 한 20억 되지 않을까요?
여기가 처음 분양가는 그 정도 했었어요. 그런데 후반이에요.
와, 대박이다.
실평수 32평에 이렇게 큰 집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아시죠? 하마TV에서 찍으면 금방 나갑니다. 집속 영상 1만 개를 돌파한 전국 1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서초구 반포동에 나온 로켓입니다. 오늘 현장 서초구 반포동 통틀어서 최강 꿀매물 현장입니다. 주변에 투룸들도 10억, 12억 하거든요. 그런데 이 집 실사용면적 32평에 어마어마하게 큰 집인데 분양가 12억대예요. 주차장 보시는 것처럼 지하 주차장으로 자주식 1열 주차 100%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럼 실내 보러 가실게요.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실사용면적 32평에 엄청나게 큰 집입니다. 와, 전실부터 크죠?
와.
보시면은 키 큰 장 와이드하게 4칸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다 제품 한샘 걸로 썼네요.
음.
보시면 전실이 넓기 때문에 뭐 자녀 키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뭐 유모차, 자전거 이런 거 놓기 좋으실 것 같고요.
네네.
중문은 그레이 컬러로 차분하게 들어가 있네요. 여기가 서초구 반포동이잖아요.
네.
그런데 집이 이렇게 큽니다.
야, 진짜.
야, 실사용 32평이고요. 여기 거실 폭이 보시면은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거실을. 여기가 4.8m가 넘어요.
어. 와.
그리고 여기 거실 길이가 여기부터 쟀을 때 5.85m가 넘고요.
네. 와, 5m 넘어요? 거의 6m네요?
집이 일단 너무 사이즈가 너무 쾌적하게 잘 빠졌고요. 거의 지금 양창 구조잖아요.
네네네.
예, 이쪽을 한번 이렇게 비춰봐 주실래요? 양창 구조이기 때문에 개방감이 너무 좋습니다.
와.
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와.
조명도 다른 집과 다르게 엄청 큰 걸로 지금 들어가 있네요.
음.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제 주방이거든요. 주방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 상판 구조 가지고 있고요.
와.
모든 제품 한샘 걸로 넣어놨습니다. 이 후드와 지금 3구 인덕션도 다 한샘 걸로 들어가 있어요.
와.
그리고 냉장고 자리 이쪽 한 칸 마련되어 있고요. 냉장고 2대나 3대 쓰실 분들은 이쪽에 놓으셔도 되고요. 이 안쪽에 또 넣으셔도 돼요.
음. 오.
그리고 테이블 공간은 뭐 이 앞쪽으로 이렇게 빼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공간이 넓으니까요.
네, 공간 너무 넓고요.
와.
이 주방 옆 다용도실 사이즈가 좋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주방 옆 다용도실이에요. 일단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여기가 조금 낮기는 한데 안쪽까지 깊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2번 방에도 다용도실이 엄청 크게 있거든요. 그쪽으로 워시타워 두셔도 됩니다. 옆쪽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인데요. 욕조가 들어갈 만큼 사이즈 쾌적하게 나와 있고요.
이야.
샤워 파티션 마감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뭐 방배 서초동은 제가 보니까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그냥 기본값인 것 같아요. 예, 어딜 가든 다 최고급 욕실 용품 사용했습니다.
이야.
거울장도 엄청 크게 들어가 있으니까 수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 보셨고요. 앞쪽에 3번 방, 2번 방, 안방이에요. 3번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장 작은 3번 방인데 3.45m에 2.9m.
와, 작은 방 같지가 않은데요?
다른 집 안방 사이즈예요.
네, 맞아요.
네, 이 집은 방이 다 큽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모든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습니다. 창이 크게 뚫어져 있는 것도 마음에 드네요. 3번 방 보셨고요. 2번 방 보여드릴게요. 2번 방 사이즈는 3.57m에 3.3m.
이야,
일단 사이즈가 뭐 3.57에 3.3m니까 다른 집 안방보다 크니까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2번 방에도 이게 통창이 뚫려 있잖아요. 보시면 개방감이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 와,
시스템 에어컨, 온도 조절기 당연히 있고요. 이쪽 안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다용도실이잖아요.
네네.
근데 엄청 크게 있어요, 다용도실이.
이야, 대박이다.
그러니까 살림하시기 너무 편하실 것 같고, 이 정도 공간이라고 하시면은 그냥 워시타워 두시고 뭐 빨래 말리시고 팬트리로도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2번 방 보셨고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역시 프라이빗하게 꺾어서 이렇게 들어오는 구조 가지고 있고요. 지금 이 알파 공간 제외하고 안방 사이즈가 3.36m에 3.05m 나옵니다.
이야, 좋다.
예, 안방 사이즈도 널찍하게 잘 나왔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안방엔 부부욕실 있어야겠죠? 서초구 반포동인데 부부욕실마저 큼지막하게 나왔습니다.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모든 제품 아메리칸 스탠다드에 비데까지 옵션 넣어놨네요.
이야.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현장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해 있고요. 반포동, 방배동 통틀어서 최강 꿀매물 현장입니다. 피디님, 우리 여기서 투룸 찍었었는데 뭐 10억, 12억 4천 그렇게 했었잖아요.
네네.
이 집 얼마일 것 같아요?
그때 투룸 때보다 두 배 되니까 가격도 두 배로 한 20억 되지 않을까요?
그쵸? 여기가 처음 분양가는 그 정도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분양가는 12억 후반이에요.
진짜요?
그러면 투룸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 큰 집이 가격이.
12억 후반이요?
네.
와, 대박이다.
최강 꿀매물이기 때문에 12억 후반이면 사실 이 동네에 있는 투룸 가격밖에 안 되는데 실평수 32평에 이렇게 큰 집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아시죠? 하마TV에서 찍으면 금방 나갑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야 돼요. 반포 서래동 통틀어서 최강 꿀매물인 오늘 현장 마음에 드셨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진정성으로 다가가는 로켓이었습니다.